풍류에 취하고 품격을 취하다. 단순히 술을 좋아하는 애주가를 넘어 주류에 담긴 문화와 풍류를 즐기려는 미주가들의 솔직 담백한 이야기, 주도의재발견, 지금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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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저희 주도의재발견 팀입니다. 저는 마티니를 사랑하는 남자 삼티니, 그리고 저희들의 멤버.
안녕하세요. 잔윤입니다.
안녕하세요, 비둘기입니다.
저희가 2년 가까이 팟캐스트를 통해서 목소리만으로 여러분들에게 주도의 재발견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인사를 드렸었습니다.
근데 뭐 사실 그 팟캐스트도 했지만 오프라인에서 저희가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저희 채널에 대한 어떤 소개도 많이 하고 피드백을 많이 듣기는 했어요. 근데 왜 팟캐스트만 하고 유튜브를 하지 않느냐라는 피드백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저희가 드디어 유튜브로 진출을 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뭔가 좀 점차 좀 연령층이 낮아지잖아요. 위스키를 소비하고 뭐 이런 분들이.
네, 맞아요.
그래서 약간 이런 플랫폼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약간 저희가 팟캐스트만 한 게 아니고 사실 뭐 그런 오프라인 행사도 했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좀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실질적으로 팟캐스트에서는 선두주자예요. 근데 이제 유튜버에서는 이제 후발주자이긴 합니다.
그죠? 약간 경쟁 주자가 없는 선두주자 같은.
예. 조금 독보적이었습니다.
<laughs>
팟캐스트에서는. 예, 여러분 뭐 생소하시겠지만 뭐 저희 팟캐스트도 한번 들어봐 주시면 또 재밌는 얘기가 많을 겁니다.
근데 사실 저희가 유튜브로 넘어오면서 사실 이제 너무 그 유튜브 채널에서 주류 관련된 정보 전달을 하는 채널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저희의 타이틀이 주도의 재발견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는 주류에 대한 정보 전달도 물론 해드리겠지만 주류를 즐기는 사람들의 어떤 풍류 그리고 그 술자리에서의 어떤 문화들을 저희가 좀 자연스럽게 여러분들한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수님에게 핑계대고 술 한잔 하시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이거 저희 와이프가 보는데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약간 캠핑 같은 것도 가고 약간 좀 쉽게 주류를 즐기면서 하기 어려웠던 경험들을 같이 좀 공유하려고 하니까요. 그러니까 약간 여러 체험을 좀 같이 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 캠핑 좋아하시잖아요.
캠핑도 좋아하고 그런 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디 가가지고 소주 한잔 먹고 그 분위기 좀 보고. 저는 약간 그런 거 하고 싶어요. 브이로그 막 이런 거 있잖아요.
하면 되죠. 그러니까 저희가 그 저희 채널 자체의 어떤 그 타이틀이 주도의 재발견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주류의 어떤 정보 전달, 단순한 어떤 뭐 제품에 대한 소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주류 전반에 대한 어떤 문화라든지 어떤 그런 것들을 충분히 즐기고 그런 것들에 대한 느낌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이렇게 소통하면서 공유할 수 있는 채널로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스스로는 제 흑역사의 재발견이 될까 <laughs> 좀 걱정이 되는데, 뭐 술자리에서는 잘 안 그러는데 뭐가 됐든 간에 이제 막 저 팟캐스트 첫 화 녹음하고 나서 카페에서 혼자 들으면서 전 그렇게 창피할 수가 없었어요.
막 술자리에서의 어떤 그죠.
그래서 걱정입니다.
원래 다 그렇죠.
이 영상을 찍는 거에 대해서 솔직히 부담스럽고 막 어깨 힘도 많이 들어가고 무섭습니다.
갑자기 막 카메라 들고 찾아갈 수도 있으니까 너무 놀라지 마십시오.
누구를 찾아가요?
특히 바텐더분들. <laughs>
네, 저희가 각자 또 각자의 분야에서 지금 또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그 각자의 분야, 뭐 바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분야의 분들과 콜라보해서 좋은 영상 앞으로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저희의 이제 유튜브를 사랑해 주시다가 저희가 더 궁금하시다면 팟캐스트에 2년 가까이 100화가 넘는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간혹 이렇게 좀 운전하시거나 뭐 빨래하시거나 이러시다가 들어봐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앞으로도 저희가 이제 유튜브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릴 겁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저는 삼티니.
장현입니다.
비둘기입니다.
저희 이제 마지막 outro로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즐겁게 마시되 알고 마시자. 주도의
재발견.
재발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꾹 눌러주세요.
고든 앤 맥페일이 실제로 잡화점을 시작했던 장소에서 지금 위스키샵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네네네.
130년 동안 임대료 인상 없이.
네? 건물주 아닐까요?
어커트 가문이 그러면 이제 건물주.
네. 네.
안녕하세요. 주류에 담긴 문화와 풍류를 즐기는 솔직 담백한 주도의 재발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하지 말까요?
반갑습니다.
친해지십시오. <laughs>